여러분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좀 신경이 좀 쓰이시죠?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있는 곳이 특히 먼지가 많은 곳이어서 숨을 좀 깊이 들어 쉬고 싶은 생각이 전혀 안 납니다. 이게 참 굉장히 답답한 거죠. 근데 우리 먹는 것과 <clears throat> 이 미세먼지와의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. 오늘 이걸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, 그리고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도 우리가 먹는 것을 좀 가려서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. 공기는 대단히 중요하죠. 숨은 한 5분 안 쉬면은 사람은 살 수 없을 겁니다. 사람은 한 번에 공기를 한 500cc 정도 들이마셨다가 내쉬었다가 이렇게 합니다. 물론 힘든 일을 하거나 운동을 하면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공기를 마시겠죠. 그러나 이 편안한 상태에서는 한 500 정도 들락날락합니다. 1분에 사람은 한 16번 정도 숨을 쉽니다. 그러니까 1분에는 한 8리터 정도의 숨을 쉽니다. 하루 24시간 꼬박 숨을 쉬는 것이죠. 이 공기는 보통은 이 부피로 측정을 합니다만은 이걸 무게로 한번 산출을 해보면 좋겠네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먹는 음식의 양을 무게로 보통 측정을 하는데 공기도 같은 무게로 어느 정도가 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. 한 번에 500cc씩 1분에 16번, 그러니까 8리터입니다. 여러분들 공기도 무게가 있는 거 잘 아시죠? 1리터에 한 1.3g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1분에 한 10g 정도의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. 하루는 1440분이니까 1분에 한 10g 정도 되니까 14,400g, 그러니까 14.4kg, 한 15kg 정도의 이 공기가 우리 사람 몸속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그렇게 합니다. 대단히 많죠. 사람은 하루에 평균 음식을 어느 정도 먹을 것 같습니까? 보통 한 1.5kg 정도 됩니다. 그건 조금 많이 먹는 편입니다만은, 이래 따지면은 공기는 먹는 음식의 한 10배 정도의 양이 되는 겁니다. 무게로 그렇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공기가 대단히 중요하겠죠. 공기가 맑지 못하면은 우리 사람 몸에 그만큼 영향을 끼치겠죠. 공기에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과 또 중금속 이런 것들이 섞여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겁니다.
그 먼지에는 그 굵기에 따라서 좀 이 입자가 큰 것, 좀 작은 것, 아주 작은 것 이렇게 나눕니다. 이름을 조금 조금씩 달리 붙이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황사든지 흙먼지죠. 그리고 미세먼지, 아주 초미세먼지 이렇게 가릅니다. 그 크기에 따라서 그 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르는 지점이 조금 달라집니다. 아주 큰 흙먼지는 코에서 그리고 기관지에서 대부분 다 걸러집니다. 그리고 좀 작은 것은 폐까지 이르고요. 아주 작은 것은 그 폐를 지나서 혈액 속까지 들어가서 몸 전신으로 다 퍼집니다. 이게 이제 굉장히 무서운 것이죠. 어떤 음식을 먹냐에 따라서 이 먼지에 대한 우리 몸의 어떤 이 반응이 좀 달라집니다. 우리가 현미채소 과일을 먹게 되면은 혈관이 청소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물기가 만들어지는 곳에 피가 많이 가게 되고, 그러면 물기가 많이 만들어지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기를 접촉하는 곳이 이제 눈입니다. 그래서 눈물이 충분히 만들어지면은 씻어내서 그만큼 먼지의 피해를 좀 줄일 수 있겠죠. 그리고 코로 공기가 들어오는데 코가 촉촉하게 젖어 있으면은 거기에 들어있는 먼지 같은 것이 전부 코에 어떤 점막이든지 털이든지 여기에 달라붙어 가지고 더 이상 이 폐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돼서 코를 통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. 이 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다 염증을 일으킵니다. 그 염증이 일어나면은 이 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. 가래가 생긴다든지, 열이 난다든지, 또 혹은 그로 인해서 약해져서 이 세균이 번식한다든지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. 현미채소 과일에는 염증을 억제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먼지 때문에 우리 폐에 어떤 염증이 생기더라도 그 염증을 억제해 주니까 현미채소 과일 먹으면 훨씬 유리하죠. 여러분들 이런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돼지고기를 먹으면은, 돼지비계를 먹으면은 먼지, 황사를 조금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좀 도움이 된다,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 기름이 먼지를 어떻게 해서 그걸 배출시키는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좀 잘 안 됩니다. 먼지는 코로 들어와서 결국은 이제 이 가래 혹은 이제 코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, 우리가 먹는 음식 그 기름이 어떻게 코에 또 무슨 폐에 기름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우리가 먹는 음식은 전부 다 입으로 들어가서 위로 들어가서 이제 대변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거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인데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잘 모르시면은 그 먼지를 좀 먼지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돼지고기를 먹다가 몸에 많은 병이 생깁니다. 돼지고기 몸에 해롭다 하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거고요. 요즘 먼지 때문에 굉장히 고생 많으신데 우리가 먹는 음식이 이 먼지 피해를 줄이는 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현미채소, 과일입니다.